일 번 매트 오셔야 됩니다. 김종용 선수, 김종용 선수 지금 바로 일 번 매트에 경기 있습니다.
가자.
더 지연될 경우 실격됩니다.
노기 블루 마이너스 육십육, 육십구 번 경기입니다.
정범아 날려도 된다.
노기 블루 마이너스 육십육,
날려도 된다, 날려도 된다.
파라에스트라 이기영 선수 팔 번
육십구 번 경기입니다.
나이스, 지성!
매트입니다. 이기영 선수 지금 바로 팔 번으로 와주세요.
강하게 하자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시간 많아, 괜찮아.
머리 죽여, 머리 죽여, 머리 죽여. 나이스. 머리 죽여, 머리 죽여. 끝까지 머리 죽여. 머리 붙여. Hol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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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d.
괜찮아, 못 봤어, 못 봤어, 봤어, 나이스.
괜찮아, 나이스!
나이스!
동점.
에이!
일어나면 돼.
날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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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려. 들어가.
형도 날릴 수 있어.
정범아 계속 여유, 여유 갖게 하지 마. 정범아, 쫄았잖아. 날려라고, 쓸어! 쓸어! 쓸어!
자, 민기 형 괜찮다.
팔 홀드, 팔 hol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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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d!
민기 형, 민기 형 말려 들어가지 마, 말려 들어가지 마. 형 게임해, 형 게임해. 말리면 안 돼. 형 게임해.
형, 편하게, 편하게, 괜찮아.
형 게임해, 형 게임해. 상대가 빠르다고 형이 급할 필요 없잖아.
쓸어, 발 쓸어, 발 쓸어라고.
편하게, 형, 편하게, 괜찮아.
그래. 지성아, 누르고 가!
사 분 사십 초다. 아직 시간 많아.
시간 많아요.
김지성 화이팅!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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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Nice, nice, nice. 빼면 돼, 빼면 돼.
괜찮아, 안 날아가잖아. 그렇지.
그렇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민기 형, 형 템포에 가, 형 템포. 형 템포에 맞춰.
홀드 잡고 이 점이야.
형, 하나가 바로.
그렇지.
이 점이야, 이 점.
밀려가지고. 상대 상태 높다.
쓸어, 쓸어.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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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
퍼스트짐
높아.
그렇지.
강성준, 팀매트
따라 상대. 그렇지.
아, 없어, 없어.
김규상 선수 지금 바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.
그렇지, 그렇지. 형, 인정 받아야 할 때까지, 그렇지.
강성준, 김규상 선수 이 번
좋았어. 나도.
목이야.
매트입니다.
형, 목 조심해, 목.
뭐? 형 당겨가지 마.
무릎, 목, 무릎. 트라이앵글 안 된다, 빼. 그렇지, 빼면 돼.
나이스.
빼.
패스, 패스. 바로 올라가자, 바로 올라가자.
바로, 바로, 바로.
자, 화이트 고등부 시상식입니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남자 화이트 고등부 육십삼 킬로그램 이준환,
빼, 바로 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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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빼.
엉덩이 걸어!
강준서, 최진 선수 지금 바로 시합 주시기 바랍니다.
엉덩이 걸어! 엉덩이 걸어! 다리 먼저 가! 엉덩이 걸어! 엉덩이 걸어!
걸렸어.
확 빼, 그렇지.
다리 까, 다리 까, 다리 까!
그렇지.
고등남자 주다온
올라가, 올라가.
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!
선수, 주다온 선수 삼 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.
Nice! Nice, nice!
자, 괜찮아. 아직 삼 분 이십 초야. 동점이야.
지성!
형 안 되겠으면 일어나.
정신 차리고!
삼 분 십 초.
형 안 되면 일어나봐.
저봐, 머리 빼야지, 머리!
안 되겠으면 일어나요.
그냥 일어나, 일어나.
그렇지, 그렇지.
저봐봐, 저봐봐, 하단! 하단! 바로 가야 돼, 바로 가야 돼!
발, 형 잘하는 거 있지?
바로 가야 돼!
형 잘하는 거 하나
형 태클 들어온다.
바로 가라고!
있잖아. 형 잘하는 거 있잖아.
태클 들어온다.
상체 높아.
잘하는 거. 형이 먼저 해. 형이 먼저.
정범아 먼저 들어가야 돼!
형이 먼저 해.
에이, 스프레이 됐어!
괜찮아, 괜찮아. 천천히, 천천히 하자.
천천히,
울산 아이언
목 방어하고, 목 방어,
말고.
삼 차주영 선수 일 번 매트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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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칠십이 분.
팀매드 김규성 선수 한 군데로 일 번 매트로 오시지 않으면 심판입니다.
끝까지 hold해, 끝까지 hold해, 끝까지 hold해.
팀매드 김규성 선수 이 번 매트로 지금
뭐, 목 감아야 돼.
돌리자, 돌리자.
바로 오시기 바랍니다.
돌려, 돌려, 돌려. 바로 돌려. 돌려. 올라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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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타자.
그렇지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남자 화이트 고등부
끝났어, 끝났어, 하자, 끝났어.
들어가, 들어가.
육십사 킬로그램 황태진 선수 지금 시합 들어오시기 바랍니다.
이 분 이십 초요. 아, 힘들다. 하나만 해보세요. 하나만 해보세요. 형 잘하고 있잖아.
여성부 화이트 비기너 마이너스 육십사 노유진 선수, 노유진 선수 시합 앞으로 오시기 바랍니다.
상태 잡고, 들, 상태 들 때 들어가, 상태 들 때.
머리에 박아, 머리.
자, 상대가 상태 들 때 들어가.
머리 박으라고.
자, 싸잡으면서 상체 준다, 상대.
상태 들 때 들어가.
싸잡으면서 상체 준다.
이거야. 머리 박고 해라, 머리.
상체 들린다, 상대. 상체 들린다, 상대 상체 들린다.
형, 너무 가까이 붙지 마.
그러니까 짜게 하자, 그때. 네 머리 들고 머리 밀어야 된다. 네 머리 들고 짜게.
형, 못 빼, 못 빼, 못 빼.
싸잡고 돌린다.
빼, 그렇지.
다 빠졌어.
남성부 비기너 여성부 칠십구 킬로그램 정상필 팀원 어깨 김주성,
돌면서 하나! 상태 들 때 해야 돼.
높단 말이야.
충남 강원 노안택 선수 시합
그렇지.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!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!
아무것도 아니야, 아무것도 아니야.
일어나, 일어나, 잘하고 있어. 나이스!